국내에서 정식 판매되는 수전은 모두 수도용 위생안전 기준을 통과해야 합니다. 납, 수은 등 다양한 유해 물질을 검사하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양질의 물을 받을 수 있도록 수도법에 따라 위생안전 기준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기준을 적용받지 않는 제품이 바로 직구 제품들입니다. 주로 디자인이나 기능의 이유로 정식 출시되지 않은 제품을 개인이 직구할 경우 국내의 인증을 피해 갈 수 있습니다. 전통이 깊은 브랜드의 수전 제품은 수십에서 백만 원 이상 가격이 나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제품들에서 위생과 안전이 문제가 될 소지는 거의 없지만 문제는 일부 저가형 중국산 제품들입니다. 디자인은 여느 고급 브랜드와 차이가 없을 정도로 예뻐 보이지만 도금에 문제가 있거나 내부의 값싼 플라스틱 소재 사용으로 내구성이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값싼 도금 수전은 부식이 잘 되어 중금속을 유출합니다. 그렇기에 수전은 국내 인증을 모두 통과해 정식 출시되는 브랜드 제품을 쓰거나 힘을 주시려면 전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브랜드를 직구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급 수전은 황동과 스테인리스 같은 부식에 강한 소재로 제작되고 도금 기술과 내부 부품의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디자인과 기능, 청소의 용이성까지 두루 고려해서 수십 년간 제작되어 왔기 때문이지요. 물론 가격은 입이 떡 벌어지긴 합니다.